서경 상서 10명 중. 유열이 명으로 총백관하니라. 내진 우왕왈 오호라. 명왕이 봉약천도하사 건방설도하여 수후왕 군공하시고 승의대부 사장하시어든 불류이래라. 유의난민이니이다. 유천이 총명하시니 유성이 시헌하시면 유신이 흠명하며 유민이 종애하리이다. 유구는 기수하며 유갑주는 기융하나니이다. 유의상을 제사하시며 유강과를 생궐궁하사 왕유계자하사 유자극명하시면 내망불유하리이다. 유칠한이 제서관하니 관불급산일하사 유기능하시며 장만급 악덕하사 유기현하소서. 려선 이동하시되 동유궐시하소서. 유기선하면 상궐선하고 긍기능하면 상궐공하리이다. 유사사 내기유비니 유비라야 무환하리이다. 무개총하사 난모하시며 무치과하사 작비하소서. 유궐 유걸하야 정사유순하리이다. 도구제사 시위불흠이니 예번즉 난하여 사신즉 난하리이다. 왕왈 지제라 열아 내언이 유복이로다. 내 불량 우원이언들 이런들 여망문 우행이랐다. 열이 배계수왈 비지비간이라 행지유간하니 왕침불간하시면 윤협우 선왕 성덕하시리니 유열이 불언하면 유궐구하리이다.